폐하, 여기 대령하였소이다. 이제는 폐위되셨소이다. 뭐라? 폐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사월 구일 좌니록입니다. 여러분들 드디어 윤석열 대통령이 파면을 당했습니다. 어, 그 과정까지 대한민국이 두 갈래로 찢어져가지고 싸웠죠. 어, 저는 뭐 그들이 맞다 아니다를 판별하기보다는 그들의 마음이, 그들이 대한민국을 생각하는 마음이 모두 너무 컸기 때문에 싸웠다라고 개인적으로 그냥 위로를 해봐요. 누구는 빨갱이고 누구는 뭐 보수 우파고 뭐 이렇게 싸우는 것보다는 각자가 이제 국가를 생각하는 마음이 다르니까 그렇게 첨예하게 대립을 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헌재의 결정을 받잡아서 조금 더 나은 대한민국을 만드는데 서로 간의 협심이 필요한 시간이 아닐까라고 저는 제안을 해봅니다. 자, 그랬을 때 오늘은 계엄령과 관련된 군인들의 이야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군인정권, 무인정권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인정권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천백칠십 년부터 해서요, 천이백칠십 년까지 장장 백 년간에 있었던 고려시대의 군부 독재라고 하긴 좀 그렇고요. 군인들의 정권입니다. 그랬을 때 초반 같은 경우에는 중방을 중심으로 합의적인 느낌을 가졌다라고 하면요. 이후에 최씨 정권이 들어오게 되면서, 어, 독재 정권적인, 그러니까 최씨 일가를 중심으로 한 독재 정권으로 진행이 되었었고요. 이 시기 뒷부분 같은 경우에는 몽골이 쳐들어오게 되면서 대몽항쟁기까지 경험하게 되는 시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 우리가 교과서에서는 삼별초의 저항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삼별초 당시에 최씨 정권의 그런 수하에 있었던 정규군이면서도 약간 사병이었던 삼별초가 끝까지 몽고군과, 아, 몽골군과 항전하는 그러한 모습까지 우리가 살필 수 있습니다. 네, 첫 번째 요인입니다. 바로 내부 분열인데요. 어, 어딜 가나 내부 분열은 있기 마련이에요. 근데 무신정권 자체도 내부 분열이 굉장히 심합니다. 자, 어느 정도 심하냐면요. 백여 년 정도가 있었을 때 그 여러 정권들이 바뀔 때 평화적으로 정권 교체가 일어난 게 별로 없어요. 어, 이의방이라든가 정중부의 사례를 볼 수도 있겠고요. 정중부를 정리한 경대승 같은 경우도, 그리고 경대승의 죽음을 바랬던 이의민, 이의민을, 어, 정리한 최충헌, 그리고 최충헌 정권이 계속 유지가 되다가 나중에, 어, 최씨 정권에서 이제 김준이라고 하는 간호가 나오게 되거든요. 그 김준이 이제 최씨 정권을 무너뜨리게 되고, 이후 임유무라든가 임연이라든가 이러한 임씨 집안들이 또 난립하게 되는 그런 모습들을 살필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걸 보면요, 우리는 이 무신 정권이 얼마나 아, 자기네들끼리 치열하게 싸웠는가, 그러니까 무신들끼리서도 사실 통합되지 않은 모습들을 우리가 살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어, 이러한 이유로는 뭐 몇 가지 예시를 들 수, 아, 얘기를 들 수 있겠지만, 뭐 첫 번째로는 이들이 출신 성분이 달랐다라는 거죠. 이의민 같은 경우는 굉장히 한미한 소금쟁이, 아, 소금쟁이가 아니죠. 소금 장수의 자식이기도 했었고, 최충헌이라든가 최우라든가 이러한 사람들 같은 경우는 나름대로 뼈대 있는 가문이기도 했었었고, 뭐 경대승 같은 경우도 그렇게 높은 집안은 아니었고요. 또 이후에 김준은 뭐 그냥 간호 출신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어, 이 무신정권 자체가 사실은 하나의 통합된 그런 힘을 갖추지 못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살필 수 있습니다. 북, 이 위쪽에서 내부 분열이 계속 일어나게 되니까 결국에는 그 정권의 파이가 혹은 정당성이 혹은 그들의 역량이 약화되는 것은 불보듯 뻔하겠죠. 그러면서 나중에 점차 지나게 되면서 몽골 침략이 계속 장기화되고, 음, 무신들의 전체적인 힘이 약해지고 또 그러한 그들의 위세 또한 약해지고 몰락할 수밖에 없는 계기가 된다라는 거죠. 자, 두 번째 원인입니다. 바로 명분인데요. 여러분들 군인들이 하는 일이 뭡니까? 저 나라를 지키는 거죠. 그랬을 때 군인들이 그 업무를 하지 않고 쿠데타를 일으켰을 때 역사적으로 우리는 그 종국이 낙원이 아니라는 것을 굉장히 잘 압니다. 우리나라 현대사만 보더라도 박정희 대통령이라든가 전두환 대통령이라든가 노태우 대통령을 보더라도 그 종국이 그렇게 평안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잖아요. 이건 뭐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세계사적으로 봐도 항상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결국에는 군인들의 공도 있지만 또 과를 굉장히 부각하는 모습들을 우리가 살필 수가 있는데요. 고려시대 또한 마찬가지죠. 고려는 누가 다스리는 국가입니까?
고려는 황제국이옵니다. 호족들의 나라가 아니라 황제의 나라이옵니다.
국왕이 다스리는 국가인데 그거를 누가 무인들이 막 의종의 사치향락을 폐지한다 뭐 이러면서 쿠데타를 일으키고 뭐 최충헌이 봉사 십 조를 올려가지고 정치 이렇게 하시면 아니 되옵니다 폐하 뭐 이렇게 얘기하지만 결국에는 자기 재산을 쌓아 올리고 그런 모습들을 보인다는 거죠. 왕이 지배하는 국가를 이 장수들이 자기네들 마음대로 한다? 이거 자체가 사실은 명분이 없는 거고요. 또 그 명분을 뒤집어 엎을 만한 그들의 업적들이, 군인들의 업적들이 있어야 되는데 사실 없죠. 사실 빈약하죠. 그냥 자기들의 사리사욕, 이따가 이제 또 살펴보겠지만 자기들의 사리사욕을 엄청나게 채운다라는 거죠. 최충헌이나 최씨 집안 같은 경우에는 왕자급의 본인들의 그 위치를 올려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이거는 군인 정권이 있어야 되는 명분 자체가 없다라는 거죠. 나중에 몽골이 침략을 해왔을 때 쿠빌라이랑 쎄쎄쎄한 원종 같은 경우가 어 얘네 무인들이 지금 우리 정권 탈취하고 있어요 하니까 그대로 그냥 내려 찍어버리고, 그러면 무인신들이 또 도와줍니까? 안 도와주죠. 무신들 니네 뭔데? 응? 국왕이 다스려야 되는데. 그러니까 명분 자체가 없는 정권이었기 때문에 결국에는 몰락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세 번째 요인입니다. 바로 무능인데요. 이 무인 정권의 무능에 대해서는 오늘 계속 얘기를 해도 사실은 할 말이 많습니다만 간단하게 얘기를 해보면요. 일단 백성들의 삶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들은 오로지 자신들의 사리사욕이라든가 무신들에 대한 처우, 군인들에 대한 처우만을 개선하는데 노력을 했다라는 거죠. 어, 뭐 몽골 정책도 그렇고요. 뭐 예전에 이제 문벌 귀족들, 그러니까 지금은 문벌이라고 얘기를 하죠. 문벌들의 그러한 재산들을 본인들이 막 가져가게 돼요. 그리고 토지 제도도 완전히 개판을 만들어서 전시과 제도를 완전히 붕괴시키게 만든다라고 교과서에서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만큼 본인들의 농장들을 키우는 데만 혈안이 되어 있다라는 거죠. 나라를 생각하지 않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최충헌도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요. 그리고 몽골 침략 때는 뭐 백성들을 이제 산으로 올리거나 아니면은 이제 섬으로 이렇게 도망치게 하는데, 아니 사실 북계라든가 동계라든가 이 양계 지역을 방어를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하지 못하는 모습들을 살필 수가 있고, 세금은 세금대로 뛰어나가고, 그러니까 백성들 삶은 정말로 최악으로 치닫을 수밖에 없는 거죠. 뭐 우스갯소리로 이제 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살기 힘들었던 시대 막 탑 텐, 뭐 탑 파이브 이렇게 뽑으면은 항상 나오는 게 이제 대몽항쟁기잖아요. 그때는 뭡니까? 몽골군 쳐들어오고 또 고려 무장들 와가지고 세금 띄어가고, 그러니까 이거는 나라를 잘 다스리겠다고 하겠다는 사람들이 행해야 할 모습들이 아닌 거죠. 심지어 최씨 정권 같은 경우는 본인들의 그러한 영화를 지키기 위해서 어디로 도망가게 됩니까? 강화도로 도망가게 된다라는 거죠. 본인들은 강화도로 도망가고 백성들은 몽골 <laughs> 군이랑 싸워라 하다못해서 스님이었던 김윤후가 나가가지고 막 적장 살리타를 죽여버리는 그런 모습들을 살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러한 모습들은 백성들의 지지를 받지 못하고요. 또 문신들의 지지를 받지 못하기 때문에 에, 결국에는 무신들이 정권을 가져야 되는 정당성을 상실하는, 결국엔 무능과 이 명분이 같이 가는 모습들을 살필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무인 정권의 붕괴 요인 세 가지를 제 나름대로 추려가지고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결국에는 본인들의 존재 자체를 증명하려면 본인들에게 맡은 바 되었던 임무들을 열심히 수행을 해야 된다라는, 시대적인 과제를 수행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전 정권이 어땠는지는 제가 한미한 지식으로는 판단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런데 헌재의 결정이 조금 음, 우리가 기억해 볼 만한데요. 대통령의 권한이 어디 있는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허용되는가, 그리고 그것을 넘어섰는가 넘어서지 않았는가. 물론 이 얘기 자체에 대해서도 왈가왈부할 이야기가 많을 것 같긴 합니다. 하지만 대통령은 결국에는 국민에게 권한을 위임받은 존재고, 그렇게 되었을 때 국민들의 그러한 기본권을 제한할 때는 조금 더 신중하게 행동하지 않았어야 됐는가라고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사월 구일 좌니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